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12월 5일 장이 마감이 되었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자, 오늘 이 종목 많이 빠졌죠. 네, 마이너스 9% 가량 지금 현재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종목들이 이 대표적인 이 반도체 종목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종목이 다 빠졌습니다. 자, 전체적인 종목들이 전부 다 빠지고 있어요. 자, 그 이유는 당연히 뭐 시장의 지수가 빠지고 있다. 이 지수가 빠지는 원인은 정확히는 몰라요. 네, 그냥 사실 뭐 전일 미증시가 좀 빠진 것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조금 급하게 지수가 상승한 감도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시장에서 조금 주목을 받았었던 섹터 혹은 상승 흐름으로서 전환되고자 하는 그런 종목들마저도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 자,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조정인지 하락인지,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재료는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옆에 보이시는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세 가지, 자, 이 부분들에 의거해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조금 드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매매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는가, 자, 그런 부분들을 네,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종목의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인지 죽은 종목인지, 자, 살아있냐 죽었냐, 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결국에는 이 종목이라는 것 자체가 상승과 하락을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이 거래량이라는 흔적을 남깁니다. 이 거래량이라는 건 어쨌든 사고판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이 팔았냐 많이 샀냐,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진 주가에 대한 평균값들이 얼마만큼 형성이 되어져 있어 가지고 현재 주가보다 높이 있냐 아래에 있냐, 자, 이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적으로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따라서 잠재적인 매물대가 많지가 않아요. 매물이 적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어쨌든 주가의 탄력이 조금 크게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주가의 탄력이. 왜? 앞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최근 이렇게 상장한 종목 말고 과거 종목보다는 당연히 물량이 적을 거기 때문에 주가의 물량을 조금만 흡수해주거나 아니면은 처음으로 한번 조정이 나오는 자리에서 이런 기술적 반등 혹은 돌파. 자, 이런 것들이 잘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 성장주가 어떻게 보면은 단타 매매꾼들의 가장 우선순위인 픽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 흐름을 한번 살펴봤었을 때는요. 어쨌든 지금 현재 16,760원이라는 저점을 한번 형성을 하고, 자, 어쨌든 여기 처음 만들어졌던 고점 대비 많이 빠졌죠. 그리고 이때 만들어졌었던 지지선 라인대가 대략적으로 한 2만원 라인대. 자, 이 구간대가 바로 뭐다? 지지와 저항 구간이다. 근데 이 지지와 저항 구간에서 한번 돌파를 해주고 추세를 이탈했지만은 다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올라와줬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그대로 상승 추세를 이어탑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앞전에 있었던 자, 25,000원 라인 구간대가 좀 더 의미 있는 지지 저항 라인이 되는데 이 자리조차도 한번 더 뚫어주고 상승을 했다가 지금 현재 밀려놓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 만들어진 이 지지선 자체가 돌파를 하면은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이탈을 하면은 바로 뭐다? 저항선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22,300원으로 종가가 마감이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점의 자리가 자, 이 저항선과 이 바닥 수렴 구간에서의 보는 바닥 구간 이 지지선 한 19,000원 라인대, 자, 이 중간에 주가가 위치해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조금 긍정적인 사실은 뭐냐면요. 음봉이 만들어진 데에 비해서 상대적인 거래량이 적었고, 거래량이 적다라는 말은 어쨌든 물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추가적으로 하락을 바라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심리들이 막 엄청나게 많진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지를 받았던 이 시점이 바로 어디다? 20일 이평선 근처. 자, 보통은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의미 있는 이 생명선, 보통은 21선을 생명선이라고 부르고요. 이 생명선 라인에서 지지를 한 차례 받게 되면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왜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이 20선을 다 이탈을 합니다. 전부 다. 이탈을 한다라는 말은 결국에는 손절을 한다는 거예요. 왜? 이 구간에서 지지받을 때 보통은 매수가 들어와요. 매수가. 근데 이 매수의 힘보다 누르는 힘이 당연히 더 강하니까는 20선 이탈을 하는 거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투매를 불러일으키고 이 투매는 결국에는 반대 매매를 불러일으켜서 걷잡을 수 없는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과 같은 하락장일 때는 이 21선의 생존 유무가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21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아직 살아있다는 말 자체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 유효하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 자리를 만약에 이탈을 하고 주가가 마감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퀄리타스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술적 반등이 유효한 시점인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반도체 대표 기업, 자, 이 반도체 기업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지수에 연계해서 움직인다는 특징이 될 수 있고요. 지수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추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에 임박해 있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우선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 최근에 반도체 섹터들이 반응이 와줬을 때 이 종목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등락률이 좀 컸었고 끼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가장 우선적으로 반등해줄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의미 있는 20선 근처와 각 가격대 위주로 바라봤었을 때에도 이 가격 지지 저항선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못해도 25,000원에서 26,000원까지는 한숨에 튀어줄 수 있겠다. 자, 이렇게 조금 내용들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들. 자, 제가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왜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차트가 죽은 차트인지 살아있는 차트인지, 자, 이 부분 아는 사람들 대부분 없고요. 잠재적인 재료 존재 유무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습니다. 자, 이 재료를 보는 방법과 종목이 죽었는지 살았는지에 대한 그 기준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와 맞는 매매는 어떤 매매 방식인지, 자, 이런 것들을 사전에 체크하고 점검해 볼 수 있는 이 체크리스트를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혹은 여기 아래 보이시는 더보기란에 있는 이 번호로 체크라고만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체크 점검표 받기 숫자 3번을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에 대한 파일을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또 말씀드릴 내용들은 지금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자리에서 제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눌림매매, 그동안 내가 돌파매매, 눌림매매 이렇게 특정적인 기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다라고 한다면은 지금과 같은 하락장일 때일수록 눌림매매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최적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하는 요령에 대해서 딱 2분 정도만 설명드릴 테니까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눌림매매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눌림매매란 어떤 자리를 의미하는 것인가? 자, 아무래도 이제 뭐 급등주 눌림, 그리고 추세 변곡 눌림, 여러 가지 이 눌림매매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눌림매매는요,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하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자, 핵심적으로는 일단 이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눌림매매는 자, 어떠한 원리로, 자, 결국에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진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원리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조금은 더 불안정한 감정을 통제할 수가 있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리로 상승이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런 부분들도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의 영향으로 상승이 나온다. 일단 간략하게 제가 핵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요. 자, 어떤 특정 종목이 호재성 이슈, 자, 호재성 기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차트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다가 어쨌든 뭐 수렴한 상태에서 급등이 나오거나 패턴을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자, 여기에서는 대량 거래라는 게 따라 붙습니다. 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자, 급등이 나왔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신규 매수자들, 그러니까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과열됐었을 때 나오는 구간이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당연히 조정이 발생이 돼요. 조정. 자, 이게 조정인지 하락인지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뭐다? 바로 거래 대금과 뭐 같은 말입니다. 거래량입니다. 자, 호재성 기사를 가지고 상승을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멈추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자, 사람마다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욕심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쯤 돼서는 나는 충분히 수익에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조정이 나오는 거죠. 자, 이때 하락인지 아니면은 조정인지를 체크하는 방법은 거래량이 만약에 많다. 자, 거래량이 높다. 자, 그러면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거래량이 낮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렇냐? 자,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급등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수익 꺼낸 구간의 물량을 현재 이 종목은 지금 잠재적으로 물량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되겠죠. 자, 근데 거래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많이. 그 말은 뭐다? 수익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심리와 매수세가 팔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기고 있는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상승은 나왔다. 이 상승하는 데 있어 가지고의 거래량은 정말 많은데, 자, 거래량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 높은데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당시에 거래량은 현저히 작다라고 하면은, 자, 당연히 이 들어온 물량만큼의 돈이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상승의 탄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눌림자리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럼 눌림자리가 형성된 건 알겠는데 어떻게 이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느냐. 단순히 눌렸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는 엄청난 나름대로의 심리가 들어갑니다. 자, 왜냐? 자, 어떤 호재성 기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갭 5% 상승 출발해, 10% 상승 출발해. 자, 이러면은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은 더 보수적이고 조심스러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리고 조정이 나올 때 야, 이 정도 재료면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재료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급등주를 쫓아가진 못하지만은 급등주가 한번 기회를 주면은 나는 사보겠다 하는 이런 첫 번째 첫 진입을 못한 매수자들이 오히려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접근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뉴스 체크하기보다 뉴스보다 차트가 더 빠르다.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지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뭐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22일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생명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공식화시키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바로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런 분들 처음에 따라붙기에는 부담스러워. 따라붙기 부담스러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술적 반등이 눌러졌었을 때 20일 이평선이 닿고 캔들이 뭐 아랫꼬리가 달린 종가로 마감이 된다. 자, 이런 자리일 때는 매수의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라는 차티스트. 자, 이러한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들로 인해 가지고 눌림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을 보고 우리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자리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을 보고 눌림 매매꾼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보수적이고 안정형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눌림 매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여기서의 중요한 핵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처음 눌렀을 때 접근을 한다입니다. 왜냐? 처음으로 눌렀을 때가 가장 신선한 자리입니다. 신선한 자리. 놓쳐서 못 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자리인가 동시에 처음으로 닿는 자리가 신선한 구간이기 때문에 확률은 첫 눌림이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눌림 매매에 대한 원리를 제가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실제 사례 예시를 들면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최근에 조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과 부합하는 자리의 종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자, 과거에 뭐 미세먼지, 마스크 관련 수혜주로도 엮이기도 했었고 과거 코로나 관련 수혜주로서도 부각을 받은 종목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큰 대금과 장대 양봉이 뽑히고 난 이후, 자, 이때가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찐돌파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찐돌파 구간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죠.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다가, 자, 이 캔들로서 봤었을 때 아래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21 이평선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사례. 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K옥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핫한 증권형 토큰 이슈로서 이 STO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저점을 형성을 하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는 도중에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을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뚫어줌과 동시에 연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요. 연속적인 상승이 멈추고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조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21 이평선 이 부근에 왔었을 때 지지받자 말자 기술적 반등 바로 20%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이러한 원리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시장에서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와 종목들을 분류해서 접근을 한다면은 정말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넥신이라는 종목도 당연히 뭐 바이오 섹터 중에 한 종목이긴 한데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자, 저점 형성하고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가까운 저항대 라인대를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뚫어줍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지지 않고 거래량이 없는 이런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하죠. 자, 거래량이 없이 음봉으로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특정적인 의미 있는 지지저항 라인 구간대, 자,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은 줄고 의미 있는 21 이평선 부근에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은 유효할 수 있으나 저는 어디까지나 첫 번째 눌리는 자리가 가장 신선한 자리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눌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눌러주는 자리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SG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비슷한 원리로 움직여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량 거래 발생하고 난 이후에 의미 있는 이 저항대 라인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요. 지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잠재적인 호재 이슈가 있음을 암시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의한 차티스트들 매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처음 진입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돈이 들어온 흔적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이쯤 되면은 한번 충분히 접근해 볼 필요 가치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러한 심리들이 모여가지고 뭐를 만든다? 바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간단하게는 돌파, 그리고 눌림. 자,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돌파 그리고 올바른 눌림에 대한 개념 없이 무작정 올라가면 사고 무작정 내리면 사기 때문에 손실이 난다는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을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한 핵심적인 포인트들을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이 뭐다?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를 한다. 그리고 당연히 확실한 돌파가 나온 자리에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눌림 매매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그러니까 차티스트들과 처음 진입하지 못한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돌파가 나오는 거고, 눌림에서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그 핵심은 바로 첫 번째 눌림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눌림 매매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하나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부터 10까지 손수 종목들을 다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전부 다 분류를 해가지고 이 눌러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체크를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정말 아날로그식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어쨌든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야겠죠. 자, 그게 뭐다? 바로 이 조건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저는 무턱대고 아무 조건식을 가져와가지고 올라갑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왜냐? 저는 명확한 근거와 원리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 원리와 부합되는 차트를 포착할 수 있는 이런 조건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처음에 추세가 바뀔 수 있는 대량 거래가 발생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에서 지지받는 구간, 자, 이런 구간에 종목이 뜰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뜰 수 있도록 제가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내가 돌파 매매보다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물려도 그렇게 큰 손실이 나지 않은 자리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식 한 개 정도만 충분히 잘 활용한다 하더라도 엄청 시간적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종목 하나부터 10까지 살펴보고 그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조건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종목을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지금 이 영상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끝까지 집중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이 조건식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기 위아래 보이시는 번호, 자, 여기가 저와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요, 눌림, 자, 꼭 눌림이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왜냐? 돌파도 있고 눌림도 있어요. 자, 집중하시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나의 성향과 맞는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나는 조금 안정형 투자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눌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장중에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표착될 수 있는 조건식에 대해서 바로 조건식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눌림이라고만 번호에 남겨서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